헬기를 타고 등장했지만 사랑과 함께 구조된 구원, 이후 할머니와의 만남과 사랑이와의 시장 데이트까지 정말 거를 장면이 없었던 재미 가득한 회차였죠. 마지막 치킨과 함께 사랑의 집을 찾아온 구원을 마지막으로 끝이 난 이번 6화였는데요. 이어진 7화 예고를 보니 더욱 재미 가득한 상황들이 줄곧 이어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가장 먼저 볼 수 있었던 장면이 6화 마지막 상황 바로 이후의 상황이었는데 꿈도 상상도 아닌 진짜 구원이 찾아온 실제 상황 같아 보이죠. 여기서 기대되는 포인트 중 하나라면 구원의 등장과 함께 여기저기로 사라진 사랑의 친구들의 모습들이 깨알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만큼 놀란 평화와 다을이었을 텐데 구원을 마주한 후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구원이 떠나고 난 뒤 어떻게 구원을 평가할지 흥미로운 상황들이 기대되고 친구들의 반응을 살필 사랑이의 모습도 꽤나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돌아와 구원이 사랑의 집으로 들어오는데 가장 찝찝했던 부분 하나를 곧바로 해결해버리는 대사들이 등장했죠. 여자친구가 아니었다는 구원의 말에 대뜸 언성을 높이며 근데 왜 안 와요? 아니 여자친구도 아닌데 왜 품에 안기냐고요? 라며 후회할 말을 뱉는 사랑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해당 천사랑의 모습을 통해 확실하게 사랑도 구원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제까지의 장면 중 가장 흥미로운 장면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대뜸 화를 내는 사랑의 모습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 구원이 될지 해당 부분이 너무 궁금해졌기 때문인데요. 해당 상황을 통해 사랑 역시 자신에게 호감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될 구원이 될지, 여전히 뚝딱거리며 아무 눈치도 못 챌 구원이 될지 정말 기다려지는 부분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장면에서 빠르게 달려오는 오토바이 때문에 사랑을 감싸 안는 구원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해당 장면이 바로 다음 장면이 된다면 대화를 마치고 나가는 구원을 배웅하기 위해 함께 나간 사랑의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이전에 등장했던 장면, 아니 여자친구도 아닌데 왜 품에 안기냐고요 장면을 생각해보면 품에 안긴 해당 순간이 너무 설레었을 사랑이 되지 않을까 싶죠. 사랑의 마음을 이미 눈치챈 구원이었다면 멋진 대사 하나쯤 나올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안긴 후 당황한 모습으로 구원을 올려다보는 사랑에게 어떤 말을 건넬 구원이 될지 해당 부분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 조난 사건을 어떠한 상황에 이용하는 듯 보이는 구하란의 모습도 볼 수 있었죠. 아마도 구원을 못살게 구는 방법 중 하나를 기획해낸 것 같은데 구하란과 함께 기자들 앞에 앉은 사랑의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의 모습을 지켜보는 구원을 볼 수 있었는데 이후 자신 때문에 꼬인 상황을 해결하려는 상황 때문인 건지 아랍 왕자를 자신이 데려오겠다며 아마 원치 않았던 일을 자처해서 하겠다 말하는 구원도 볼 수 있었죠. 이어질 아랍 왕자 에피소드도 킹호텔의 VIP 고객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랍 왕자를 맞이하는 상황에 천사랑이 메인이 된 걸 보니 이번에도 역시 사랑이가 구하란이 쌓아놓은 응가를 멋지게 처리하게 되는 결말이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며 해당 상황을 통해 사랑이를 보는 시선에 변화가 생길 구하란이 되지 않을까, 사랑을 이용해야겠다 생각할 수도, 오히려 사랑을 더욱 높이 평가하게 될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 됐든 메인 빌런인 구하란과 천사랑이 이후 전개들에도 흥미를 더해줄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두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은 장면들이 등장하는데요. 이제 10회분을 남긴 상황에서 너무나 올바른 스피드로 빠른 전개들을 소화하고 있죠. 만약 다음 7화를 통해 정식으로 만나게 될 두 사람이 된다면 꽁냥꽁냥 티격태격 몽글몽글한 사랑과 구원의 모습들을 꽤나 길게 볼 수도 있겠다 싶은데, 때문에 더욱 기다려지는 다음 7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어질 7화 상황들 중 어떤 상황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드디어 구원에게 호감을 느낀 사랑, 과연 두 사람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